마예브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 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우리가 미안해.
켈레가 두 장인 게 아니라 미안해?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은 켈레, 그니까 저 기어 붙인 추적자가 그냥 덱에 있는 하수인 하나를 발견하는 거예요. 나머지 카드가 너무 쓰레기라서 그냥 켈레스스 뽑은 거야.
<laughs> 칼춤을 시작하자. 이제 내가 두목이다.
4승 0패 후덜덜 10승 0패하면 만원손 물론 못하겠지만 푹.
생각해보자.
와 진짜 10승 0패 요구하는 거 너무 양심 없지 않냐? 투기장도 기회는 3번 준다 씨.
용건을 말.
야, 안 먹어. 안 먹어, 야, 안 먹어. 주기 싫은, <laughs> 내가 봐도 주기 싫은 거 같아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이거 상대방 켈레 도적인데 상대방도 템포 그렇게 안 빠르거든요. 아, 안 돼!
지성, 투기장처럼 3번지 면 없어지는 걸로.
아, 나도 빨라. 나도 빨라. 나도 빨라. 오케이. 뭐 10승 3패 정도는 뭐 그 정도는 또 해볼 수 있죠. 10승 3패 정도는. 지금부터 6승 3패니까 2승하고 1패 하면 된다는 거거든. 나도 빨라. 나도 템포 빠르다고.
저 친구 몇 명 있는지 맞추시면 10,000원 도네한.
한 명이요. 누구? 나. 끝. 끝.
빨리 결정해야 한다. 생각해보자.
얼마나 감내해야
광산노예를 내는 것까지 좋은데 뭐 나머지는 정리하시는 게 좋겠죠. 저렇게 보다가 못 뽑아요. 질풍 뽑아도 못 때린다고. 급해져. 급하죠. 못 뽑죠. 못 뽑아요. 이렇게 질풍 있었는데 공격력 뽑았잖아요. 아니래, 아니래, 아니래. 지금 굉장히 아니래. 아, 못 뽑아. 질풍 못 뽑아. 질풍 못 뽑아. 질풍 못 뽑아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대단하군요. 행복할게요. 놀랍군.
아, 나 진짜 의미가 없어. 아, 의미가 없어 진짜. 랭크는 의미가 없어 이제.
찌질하게 쫄아서 만원거냐 키읔 키읔 키읔.
빨리 바뀌어야 돼. 지금 황팩이 나와야 된다고.
효니야 니 10연승하면 날 가질 기회를 준다. 날 가져라.
사냥을 시작하지.
엘프의 힘 앞에서 전율하세요.
감사합니다.
다키스트 던겐 쉴드브레이커 DLC 허실.
아, 실드그랩 그거 하다가 한글판이 안 나가지고 쉬었어 그냥. 그리고 다키스트 던전 이제 너무 쉬워져가지고
부작용?
좀 옛날보다 보는 맛이
아,
꿈에서 나왔다는 분 친구비 두 배로 내셔야죠.
떨어질 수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좀 약간 고통받고 그러는 게 재밌는 거잖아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근데 이제 내가 너무 잘해. 아, 중매냐 이거 미련 못 버리는 애들 너무 많아.
토끼 키우면 냄새 심하고 똥 아무데나 싸지르지 않음.
쌍.
똥은 아무데나 싸는데 냄새가 나지는 않아요. 그냥 가끔씩 구수한 냄새? 자기 똥 먹을 때.
네 약점이 곧 너의 최후가 될 거다.
하느님 로또 1등 당첨되게 해주세요. 로또 1등 당첨돼서 3억 도내하고 따효니 공포게임 3시간 시키는 게 제 소원이에요.
오.
이제 내가 두목이다.
아, 왜 이래.
비록 꿈에서지만 절친 먹었으니 친구비 2배 인정합니다. 크크.
녹아내려라.
아니, 내가 1억에 1시간 한다 그랬어요. 은큰이 똥 못 가려요. 아! 아, 내 눈이 썩어버릴 것 같아. 아, 이건 진짜 아니다. 아, 이건 진짜 아니다. 수치수래.
귀여운 것들 내게로 오너라.
이거 거의 질퍽이 vs 또도가스 급의 똥덱 미러전 아니냐.
<laughs> 아, 이건 아닌데. 이건 진짜.
가장 중요한 미덕은 인내심이지.
으아! 으아! 발동도 하나밖에 안 돼. 얘는 하수인이 소환돼야 되거든.
진실은 죽음 안에 있지. 앉아.
해골마가 있을 수도 있긴 하겠다. 아, 늦어. 아, 이거? 켈레세스? 아, 이거 내고. 그것도 괜찮았네. 아, 나 그거 못 봤어. 그거 못 봤어. 아, 그러네, 그러네. 어차피 다음 턴에 7코니까 4-4로 나가는 게 계속 좋지 않을까요? 당장에 근데 한 장 들어오는 의미가 있을 수 있잖아. 당장에 한 장 이 추적. <laughs>
야, 누구라는 저 사람 자존심이었을 텐데 그렇게 쉽게 잡아주면 어떡하냐.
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쉽게 쉽게 하면 안 돼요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시체 가부거민 살려줬잖아, 내가 그래도. 해골마 있어. 이거 100% 해골마 있는데.
야, 내가 옳았어. <laughs>
으아, 이거 뭐야 이거.
그런데 이 질퍽이덱 컨셉이 켈레서스로 템사사 사기치는 거야 아니면 켈레서스로 탱커 잡는 거야?
아! 아, 이거 진짜 아닌데. 이거 진짜 살아남은 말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와, 잡아야지. 와, 이건 퀘스트 깨시나 보다. 중맥캐 깨시나 봐. 내가 봤을 때. 아, 뭐 내가 여러분 뭐 어디서 덱 메이커 얘기를 하지 말라고? 제가 이 덱 짜면 뭐라고 할 건데요? 여러분, 제가 상대방 이 덱 짰다고 쳐봐요. 여러분 뭐라 그럴 거예요? 쌍욕 퍼부었을 거잖아요. 아, 뭔데 까 그냥.
내 손으로 덤비라.
알이나 두 개 남겨 계속 그래. 개욕하면서 아주 그냥 어? 데빌사우루스 알? 막 이러면서 나한테 뭐 시체수래? <laughs> 효니야 이제는 하다못해 개똥대 굴리고 있니? 그런 소리 할 거면서 상대방이 하면 아주
잘 싸워. 항복하게.
볼 수가 없다 더 이상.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근데.
하다못해 개똥덱 굴리는 게 아니라 원래 개똥덱 굴렸잖아.